일. 삼십이 곱하기 사십구는 이의 에이제곱 칠의 비제곱일 때 에이비의 곱의 값을 구하라. 자, 소인수분해 하라는 얘기예요. 삼십이 소인수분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이로 나누어서 이, 십육, 또 한 번 더 이로 나누면 팔, 한 번 더 이로 나누면 사, 한 번 더 이로 나누면 이로 정리가 돼요. 삼십이는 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의 다섯 제곱으로 나왔고요. 곱하기 사십구, 사십구는 칠로 나누어서 칠, 칠이 사십구, 그래서 칠의 제곱으로 정리가 됩니다. 각각에 해당하는 지수 A를 오라고 하고요. B는 이라고 해서 곱해줄까요? A 곱하기 B는 오, 이, 십으로 정리가 됩니다. 정답은 오 번이 되네요. 이. 이백오십이의 모든 소인수의 합은, 자, 소인수 분해를 해서 소인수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오십이를 먼저 이로 나누면 백이십육, 한 번 더 이로 나누면 육십삼, 삼으로 나누면 이십일, 삼으로 한 번 더 나누면 칠로 정리가 됩니다. 따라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로 나타냈고요. 소인수, 소인수는 소인수 분해했을 때 밑을 얘기해요. 그래서 다 더해 줍시다. 얼마? 십이로 나오게 됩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삼. 십팔 곱하기 A의 약수의 개수가 열두 개일 때 다음 중 A가 될 수 없는 수를 모두 고르면, 자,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하랬어요? 소인수 분해시켜서 지수에 나오는 애들, 지수 있죠? 지수에다가 일씩 더하고 지수에 일 더해서 곱하면 이게 바로 약수의 개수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요것도 마찬가지 소인수분해서 정리를 해야 돼. 그죠? 소인수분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십팔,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A로 나왔고요. 약수의 개수가 열두 개입니다. 그죠? A에 들어갈 적당한 수를 찾으려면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씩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부터 하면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사. 근데 사는요, 소인수분했을 때 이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이의 제곱 곱하기 이. 이가 총 세 번 곱해졌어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지수에 일 더해서 사, 일 더해서 삼 곱하면은 십이, 열두 개 맞고요. 다음 이 번 구입니다. 이 곱하기 삼의 제곱에 구, 삼의 제곱을 곱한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정리하면 이 곱하기 삼을 두 번 곱했고 삼 곱하기 삼, 삼 곱하기 삼, 삼이 총 네 번 있네. 따라서 지수에다가 일 더하면 이, 지수에다 일 더하면 오, 곱하면 십. 어, 틀렸네. 그죠? 다음 삼 번입니다.
삼, 십이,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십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으로 나왔고요. 이 한 번 곱했고 이 곱하기 이니까 이는 총 세 번, 이의 세제곱, 삼의 제곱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니까 삼 세 번, 일 더하면 사, 일 더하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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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으로 틀렸고요. 사 번 십사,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십사는 이 곱하기 칠이죠. 다시 한 번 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 지수의 일씩 더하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는 십팔, 틀렸네요. 오 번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예, 이의 네 제곱입니다. 그죠? 십육, 이의 네 제곱. 따라서 너희 계산하면은 이의 다섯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육, 삼, 십팔. 정답은 일 번에서 나오게 됩니다. 사. 세 자연수 육 곱하기 x, 구 곱하기 x, 십이 곱하기 x가 최소 공배수를 백팔십으로 가집니다. 최대 공약수를 구하여라. 자, 최소 공배수 먼저 한번 정리를 합시다. 육 곱하기 x, 구 곱하기 x, 십이 곱하기 x를 공통으로 가지는 약수인 x로 나누어 줍시다. 육, 구, 십이고요. 한 번 더 삼으로 나누어서 정리하면 이, 삼, 사. 한 번 더 남았죠. 둘이만 공통으로 나오네. 이로 나누면 일, 그대로 내려오고 이가 됩니다. 자, 곱하면은 육, 육, 삼십육 곱하기 x, 삼십육 곱하기 x가 바로 최소 공배수며 이게 얼마? 백팔십. 따라서 x는 오로 정리가 되며, 아까 전에 우리가 요거 공통으로 나눌 때까지가 요까지였어요. 맞죠? 요까지가 바로 공통으로 나눈 부분이었습니다. 이때 앞에서 곱해진 이게 최대 공약수가 되므로 최대 공약수는 삼 곱하기 x로 삼, 오, 십오로 나오게 됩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오. 톱니의 개수가 각각 사십, 육십사인 톱니바퀴 에이비가 서로 맞물려 돌아가고 있다. 톱니바퀴가 회전하기 시작하여 처음으로 같은 톱니에서 맞물리는 것은 몇 번 회전한 데일까? 그죠? 자, 톱니바퀴가 이렇게 맞물려서 돌아가고 있어요. 자, 돌아가는데 돌아갈 때 어떻게 돼야 돼? 똑같이 이렇게 맞물려 돌아가니까 어, 여기서 얘가 제일 처음이고 얘가 제일 처음이라면 다시 한 바퀴 이 자리, 다시 한 바퀴 돌아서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걸 찾아야 돼요. 그죠? 똑같이 몇 바퀴를 돌든지 똑같은 위치에 와야 되니까, 아, 몇 바퀴 돌면 완벽하게 똑같이 한 바퀴 수, 두 바퀴 수, 세 바퀴 수가 될까를 찾으면 되겠네. 그죠? 톱니바퀴가 마흔 개니까 한 바퀴 돌아오면 마흔 개 썼고 두 번째 돌아오면 여든 개 쓴 거니까 두 배, 세 배, 네 배 최소 공배수에 대한 얘기예요. 괜찮죠? 자, 바로 합시다. 최소 공배수 구할 문제니까 사로 간단히 한번 나눠볼게요. 십이고 십육, 다시 한번 더 이로 나누면 오, 팔. 더 이상 나눌 수가 없죠. 곱하면 되겠습니다.
팔, 오, 사십 곱하기 팔, 삼백이십이 되네. 그죠? 삼백이십. 삼백이십 개를 사용하면 됩니다. 근데 얘는 톱니바퀴가 마흔 개예요. 삼백이십 번 돌라 그러면은 몇 개, 삼백이십 개 쓰려면 몇 번 돌아야 돼? 여덟 바퀴. 그 다음에 얘는 다섯 바퀴 돌아야 삼백이십 개 쓰니까 여덟 바퀴 그리고 다섯 바퀴 이렇게 각각 A, B가 도는 회전수가 나오게 됩니다. 세분수 중 어느 수를 곱하여도 자연수가 되는 수 중 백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여라. 자, 분수가 나왔고요. 이 분수가 자연수가 된다 의미를 잘 알아야 되겠죠. 어떻게 되랬어요? 분자, 분모 정리를 했을 때 이게 자연수가 되어라 라는 얘기는 분자는 분모의 배수 또는 분모는 분자의 약수 요렇게 나오면 되겠네. 그죠? 지금은 분모 육, 팔, 십이가 없어져야 되니까 결국에 우리가 구하는 것은 육과 팔과 십이의 배수가 됩니다. 이로 나누면 삼, 사, 육. 다시 한 번 더 똑같은 수는 없, 똑같이 나눌 수 있는 세 개는 없으니 두 개만 합시다. 삼과 육으로 삼, 일, 사, 이. 다시 한 번 더 이로 나누면 일, 이, 일. 다 곱하면 되겠죠? 육, 이, 십이 곱하기 이, 이십사. 결국에 이십사의, 잘 보세요. 뭐라고요? 배수예요. 배수. 이십사가 딱 아니라 이십사의 배수입니다. 이십사의 배수인데 백 이하의 자연수입니다. 얼마였어요? 이십사. 적을까요? 사십팔, 또 칠십이, 구십육. 더 이상 없죠? 몇 개입니까? 네 개. 정답은 일 번이 됩니다. 칠. 다음 네 명의 학생 중 옳은 것을 설명한 학생을 모두 골라라. 지훈, 모든 정수는 자연수야. 아니죠? 영은 자연수가 아니죠? 그죠? 모든 거 다는 아닙니다. 다연, 음의 유리수는 음수야. 음의 유리수. 얘를 보고 우리는 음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민재, 영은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니고 영 고유한 거야. 맞습니다. 윤지, 서로 다른 두 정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어. 맞나요? 예를 들어 봅시다. 이와 오 사이의 정수 얼마 있어요? 삼, 사. 끝이에요. 맞죠? 틀렸어요. 다연과 민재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팔. 다음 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가장 큰 수는 가장 큰 수 찾아봅시다. 플러스인 경우에서 봐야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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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를 대분수로 고치면 삼과 삼분의 일, 오가 제일 크네요. 틀렸어요. 오입니다. 다음 이 번 가장 작은 수, 음수가 되면 되겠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는데 절대값이 클수록 더 작은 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가장 작은 양수, 양수 중에서 제일 작은 수를 찾아봤더니 누구예요? 일 점 사, 일 점 이, 일 점 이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일 점 이보다 작은 수, 일 점 이보다 작은 수는 하나, 두 개, 음수 두 개가 있죠? 틀렸고요. 절대값이 두 번째로 작은 수, 절대값을 적어볼까요? 위에다가 일 점 이, 이분의 삼, 영 점 일, 오, 이 양수니까 그대로 그대로 맞죠? 절대값이 제일 작은 애 일 번, 다음 이 번, 그 다음에 얘 일과 오분의 이, 이분의 삼 하면 얘는 일 점 오고 얘는 일 점 사니까 요건 삼 번, 그죠? 음, 어차피 틀렸어요. 얘는 일 점 이로 나오게 됩니다. 그죠? 얘 틀렸고요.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구. 오른쪽 수직선으로 설명할 수 있는 덧셈식은, 자, 두 개 동시에 여기로 갖고 여기도 다시 왔으니까 요 위에 게 식이고 얘가 답이겠네. 그죠? 얼마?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오른쪽으로 플러스죠? 육만큼 해서 오른쪽으로 삼만큼 플러스 삼으로 정리가 됩니다. 이걸 찾으면 돼요. 몇 번에 나와 있나요? 이 번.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십. 다음 계산 중 결과가 가장 작은 것은, 자, 결과 제일 작은 거 찾으래. 너희 둘이 계산하면 얘 부호가 더 크죠? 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이고요. 예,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부호 같으니까 같은 부호를 적으며 두 수를 더한다. 다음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따지며 칠 마이너스 오니까 이로 정리. 다음 오 통분해야 되네. 그죠? 통분할 때 우리 뒤에 거 먼저 계산합시다. 자, 뒤에 거 계산을 합시다. 일단 마이너스 사분의 칠 둘 거고 뒤에 먼저 오분의 삼 얘 통분하면은 분모에 이를, 아, 사를 곱했고 분자에도 사를 곱해서 이십분의 삼으로 정리가 됩니다. 괜찮죠? 마이너스 사분의 칠 플러스 이십분의 십오. 어, 이십분의 십오, 오로 약분하면 삼, 사. 마이너스 사분의 칠 플러스 사분의 삼이니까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를 받으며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뺐더니 어? 사분의 사네 마이너스 일로 나오게 됩니다. 오 번 일 점 칠에서 이 점 이 빼면 마이너스 영 점 오, 일 더하면 영 점 오. 가장 작은 것을 찾으래. 그죠? 제일 작은 거 마이너스 구로 이 번에서 나오게 됩니다. 십일. 계산 결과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 합시다. 마이너스 일을 두 번 곱합니다. 마이너스는 홀수번 곱하면 양, 음수, 짝수번 곱하면 양수, 양수가 되겠죠? 다음 방금 전에 했죠? 홀수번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이고 앞에 마이너스가 만났으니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일. 괜찮죠? 다음 괄호 안에 걸 먼저 계산해야 돼. 마마는 플러스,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일.
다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일 하고 세제곱이었다. 삼이 됩니다. 아이고 미안합니다. 일이 됩니다. 일이었고요. 다음 괄호 먼저 해야 되겠죠? 얘 제곱해서 정리하면 일 마이너스 일로 정리가 되어서 정답은 오 번이 됩니다. 십이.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번부터 봅시다. 자, 너희들이 계산을 합시다. 어, 나누기예요. 나누기 그대로 고칠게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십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십오. 이거 바로 해도 되겠네. 그죠? 마이너스 세 개니까 부호는 일단 마이너스일 거고 약분합시다. 일, 오, 오랑 십오랑 일, 삼. 아까 부호가 마이너스를 했죠? 마이너스 삼. 맞습니다. 다음 너희들이 먼저 계산하자. 마이너스 팔이 십육 나누기 플러스 삼입니다. 부호가 다르니 가, 다른 부호를 가지며 마이너스 가지며 두 수를 나누어 봅시다. 사, 마이너스 사 맞고요. 다음 예, 마이너스 오분의 사 다음 곱하기 플러스 칠분의 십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칠로 정리가 되었어요. 일단 약분 칠칠, 사사 약분 마마는 플러스 오분의 분자는 십이. 어? 삼 번이 틀렸습니다. 사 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사분의 일 다음 나누기 곱하기 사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으로 부호는 마이너스고요. 분모 사, 사, 십육분의 분자 삼. 오케이, 정답은 어, 일단 삼 번이고요. 다음 오 번 한 개 남았죠. 아직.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 곱하기 마이너스 구. 다음 얘 계산하면 얼마예요? 구. 나누기 구니까 곱하기 구분의 일. 오케이. 일, 일 약분했고요. 마마는 플러스 오분의 십이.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일. 다음 중 옳은 것은 자, 곱하기 생략, 나누기 생략입니다. 곱하기 생략 영 점 일 엑스. 원래는 일은 생략인데 소수점 아래는 생략 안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영 점 일 엑스 틀렸고요. 이 번 A 곱하기 A 나누기니까 A 곱하기 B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분모 이비분의 분자 A. 어? 정답은 이 번이네요. 다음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를 곱하면 A 마이너스 B를 두 번 곱했습니다. 제곱이라 적어야 되겠죠. 틀렸고요. 다음 A, 이 나누기 A 플러스 B. 그럼 A 플러스 B는 분모에 그리고 분자엔 이. 틀렸네요. 삼 번 A 플러스 D의 거 먼저 해야 되겠죠. 나누기 곱하기 먼저니까 B분의 C. 틀렸네요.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십사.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A 리터는 백 에이, 아니, 천 에이 밀리리터이다. 맞죠? 일 리터가 천 밀리리터니까 천 배를 해주면 밀리리터로 바뀌게 됩니다. 다음 X분 삼십 초, 초 단위로 고치래. 일 분은 육십 초니까 육십 곱하기 X, 육십 곱하기 X, 그리고 삼십 초니까 육십 엑스 플러스 삼십 초 틀렸고요. A 미터 십 센티미터, A 미터를 십 센티미터로 고쳐 센티미터 고치면 백 배, 백 에이 플러스 B 센티미터로 나오게 되니까 틀렸네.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사. 수학 점수 A점, 영어 점수 B점일 때 평균은 둘이 더해서 개수만큼 두 개니까 두 개로 나누면 됩니다. 맞고요. 오 번 소수 아래 첫째 자리 A, 둘째 자리 B, 아, 삼인 수를 구하면 얘는 영 점 일을, 그러니까 영 점 일 곱하기 A, 일 생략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다음 영 점 영일 곱하기 삼, 다시 한 번 더 계산해서 정리를 하면 영 점 일 에이 플러스 영 점 영삼으로 정리가 됩니다. 정답은 삼 번. 십오. 엑스, 와이는 각각 마이너스 삼과 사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여라. 자, 식을 간단히 해놓고 대입을 하면 됩니다. 근데 식을 간단히 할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바로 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엑스제곱 구죠? 이 곱하기 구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와이 사입니다. 그죠? 곱하기가 생략됐던 거니까. 그래서 계산하면 십팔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십이. 괜찮죠? 분모 계산하면은 이분의 마이너스 십이가 되어서 마이너스 육으로 정리가 됩니다. 십육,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y는 일일 때 다음 식의 값 중 가장 큰 것은 제일 큰 거를 찾으래. 그죠? 자, 그대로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해야 돼요. y 마이너스 x 여기다 하겠습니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x 마마는 플러스 이분의 오로 정리가 되었어요. 다음 이 번 이엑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약분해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가 되어서 일로 나오게 됩니다. 다음 삼 번 사 엑스 제곱 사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분의 일 마이너스 와이 이 일 마이너스 이니 마이너스 일로 정리가 되었고요. 사 번 사 엑스 세제곱 사 곱하기 x 세제곱 마이너스 팔분의 일 플러스 y 이로 정리가 되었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가 됩니다. 이분의 삼. 마지막 오 번 마이너스 x세제곱, x세제곱 아까 얼마였죠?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었죠. 이거 x세제곱이었죠? 마이너스 하면 팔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y, 팔분의 일 플러스 일이 되어서 팔분의 구로 나오게 됩니다. 자, 가장 큰 걸 찾으라고 했어요. 제일 큰 거 찾아봤더니 일 번에서 나오게 됩니다. 십칠. 다음 중 다항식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항 하나, 둘, 셋. 항은 세 개입니다. 틀렸고요. 상수항 맨 끝에 있는 거 마이너스 사 맞습니다. 이 번 맞고요. 삼 번 다항식의 차수는 제일 높은 차수 일 차죠. 일 차입니다. 틀렸고요. y의 계수, y의 계수, y 앞에 곱해진 상수 마이너스 이 틀렸고요. x의 계수 삼, 상수항 마이너스 사 더하면은 마이너스 일로 정답은 이 번과 오 번이 됩니다. 십팔. 동류항끼리 짝지어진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골라라. 자, 동류항 문자와 차수가 모두 같은 항입니다. 예, 문자 차수 같은 상수항끼리 맞죠? 예, 에이에이 맞죠? 에이비, 에이제곱, 비제곱 차수가 다르니까 안 되죠. A, A 분모 분자 있으면 안 됩니다. 같이 분자 분자 이렇게 분모 분모 있어야 돼요. 틀렸고요. 에이제곱, 에이제곱 맞습니다. 기역, 디귿, 미음을 찾으면 되겠네요. 정답은 기역, 니은, 미음 삼 번에서 나오게 됩니다. 십구. 다음 식을 간단히 하면 에이엑스 플러스 비일 때 에이와 비의 합을 구하여라. 자, 그대로 이런 거 정리할 때는 뭐 하랬어요? 괄호 안에 있는 내용들을 먼저 한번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계산을 해라. 요거부터 하겠습니다. 그럼 얼마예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십 계산하면 팔 엑스 마이너스 십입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이제 우리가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삼분의 일의 이 엑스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팔 엑스 마이너스 십이. 그죠? 요겁니다. 삼분의 일 곱하기 일 하면 삼분의 이 엑스, 삼분의 일과 구를 곱하면 마이너스 삼, 둘이 곱하면 육 엑스, 다음 플러스 둘이 곱하면은 일, 삼, 구로 정리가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너희 둘이 계산을 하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삼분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십팔이니까 삼분의 십육 남았죠. x 둘이 계산하면 플러스 육, 일대 x의 계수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과 상수항 육인데 바로 통분해서 정리하면은 삼분의 이로 계산이 됩니다. 정답은 이, 어, 삼 번이 되겠죠. 이십. 다음 식을 계산하여라. 굉장히 쉽죠? 동류항끼리 칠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 칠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 몇 번? 이 번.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